예.
요거 좀 설명해 주세요.
아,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
한 달에 한 번?
예, T멤버십이라고 해서 달력으로 T자 되는 주간에 통신사에서 할인을 거는 거예요. 그래서 첫 주에는 뭐 던킨 도너츠라든지 뭐 올리 롯데월드라든지 뭐 이런 데 쭈루룩 되고, 그 다음에 둘째, 셋째, 넷째는 수요일마다 저렇게 이제 매장을 하나씩 해가지고 할인을 하더라고요. 근데 지난달에는 뭐 피자헛 뭐 이런 게 있었고,
그럼 이거 자주 써먹으세요? 멤버십으로?
날짜가 되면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달에 한 번은 스타벅스가 걸려요.
예.
스타벅스 이제 무료 쿠폰이 이제 당 추첨으로 이제 되는 게 있어요. 응모하기 이런 것도 되고.
근데 그 고객님 그 등급에 따라 틀리잖아요.
이거는 등급 없어요.
요거는 등급 없고 그 스타벅스는 등급이 있는 거죠.
어, 어. 실버 이거부터 상관없고 스타벅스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그건 응모하기니까 응모해서 뭐 당첨이 되면 쿠폰이 날라와요.
아, 그래요?
그게 이제 뭐 한 몇 달 동안 이제 쓸 수 있는 거 이런 거고.
예.
그러니까 그날 당일날 해당되는 게 다음 주는 이제 뚜레쥬르 매장인 거고, 지난주가 그거였어요. 도미노 피자. 방문할 때 뭐 1+1 뭐 이런 거.
어,
그런 게 이제 매달 스케줄이 나오더라고요.
저는 영화 보는 거나 좀 쓰지 다른 건 안 쓰게 되더라고요.
영화 보는 건 이제 나의 혜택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
네, 네.
이건 무조건 SKT 회원이면 다 해당되는 거예요.
음, 감사합니다.